우리 옆에 계신 분하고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질문을 한 가지 하려고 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을 한다면 무엇이라고 대답을 할 수 있겠습니까? 생각해 보면 여러 가지가 나올 수 있어요. 그러나 저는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래도 중요한 요소가 무엇일까 생각을 해보니까 그것은 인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보다 신앙생활을 더 오래 하시고 연세가 더 많으신 분들이 이 자리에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목회를 하면서 신앙생활을 롱런할 수 있는 비결 중에 하나는 인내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져요. 나에게 유리한 일들도 생기지만 뜻하지 않게 내가 불리한 상황에 놓일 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럴 때 그 상황을 어떻게 인내하느냐가 신앙의 성패가 결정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인내가 무엇입니까? 참는 거예요. 그냥 힘이 없어서 참는 것이 아니라, 대항하지 못해서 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인내하는 겁니다. 미래가 불투명하고 앞이 캄캄하고 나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모르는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내라는 그 단어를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믿음이다라고도 이야기를 할 수 있겠다 생각이 되어집니다. 나에게 찾아오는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들, 불리한 일들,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나에게 찾아왔을 때 그것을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인내하며 믿음을 지키는 그 일들 너무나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하박국 말씀을 보면 하박국이 하나님 앞에 투덜투덜 거리는 그 내용이 오늘 본문 앞 문단에 나옵니다. 하박국이 하나님에게 의심을 하면서 질문을 하죠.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인 남유다도 악한 일을 하지만 더 악한 바벨론에 의해서 심판을 받는 것이 맞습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하박국은 선지자예요. 그 선지자가 하나님께 의심을 하면서 이해할 수 없다라는 투로 하나님에게 질문을 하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하박국 2장 4절의 말씀을 말씀해 주시죠. 그 내용을 보면 무엇을 이야기하느냐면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믿음이 무엇입니까? 지난 6월에 사랑하는 아내의 얼굴을 보고 안동으로 급히 와야 되어서 좀 일찍 영주를 출발했습니다. 귀가하던 중에 영주 시내에서 교통사고가 났어요. 편도 2차선인데 1차선에 승용차 한 대가 깜빡이를 켜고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정지 상태로 있었습니다. 제가 천천히 진행을 하다가 인도 옆에 세워진 그 차와 1차선에 있는 차 사이로 지나가려고 하는데 1차선에 있는 승용차가 차선 변경을 시도한 겁니다. 운전석 쪽에 다 스크래치가 났어요. 아, 내가 빨리 가야 되는데 이 사고 나면 어떡하나? 이런 마음을 가지고 문을 열고 나가보니까 차가 엉망이 된 거예요. 1차선에 있던 그 차주도 내렸는데 아내와 함께 탔습니다. 연세가 좀 있으세요. 막 저보고 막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저도 한 성격 하는데 내가 목사지 하고 <laughs> 참으면서 막 이야기를 하는 걸 꾸역꾸역 참았습니다. 제가 보험사에 전화를 하니까 금방 레카 차와 함께 왔어요. 블랙박스를 확인하고 상황을 사진을 다 찍었습니다. 제가 보험회사에 자신 있게 전화를 건 이유는 무엇이냐면 나는 가해자가 아니라 피해자다. 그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연세 드신 노 부부가 저에게 무슨 이야기를 하든지 간에 제가 꼼짝도 하지 아니하고 가만히 있었어요. 보험사가 상황을 이렇게 살펴보더니 상황적으로 볼 때는 고객님이 피해자가 될 수 있는데 법적으로 따지면 가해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마음이 힘든 거예요. 차 수리하는 과정, 보험사와 전화하는 그 상황들이 굉장히 이제 힘든 거예요. 제가 한국에서 교통사고가 나서 보험회사와 이렇게 거래한 것은 처음이거든요. 야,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금전적인 손실을 어떻게 해야 될지 막 생각이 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그 노부부에게 이렇다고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불만을 터뜨리지 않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야기를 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어요.
당신이 맞냐 내가 맞냐 논쟁하고 얼굴 붉힐 필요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보험사가 어떻게 결정을 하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제 보험사가 제 편을 들어서 그분들과 여러 가지 논쟁을 하고 마지막 결정을 내리게 될 겁니다. 지난주에 보험회사에서 최종 결정이 났다고 통보가 왔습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laughs> 여러분, 제가 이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는 것은 우리 인생 가운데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집니다. 내가 생각할 때 이해가 될 수 있고, 내가 생각할 때 피해자가 될 수 있고, 때로는 가해자가 될 수 있지만 그 모든 상황이 벌어졌을 때 논쟁하고 얼굴 붉힐 필요 없고 쓴소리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보험회사에게 전화를 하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찾아올 때 하나님 앞에 맡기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나의 편이 되셔서 팩트를 가지고 우리에게 여러 가지 결정을 하고 우리 길을 인도하실 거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하박국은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굉장히 못마땅했나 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투덜투덜 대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은 참 바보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선택한 남유다 백성을 더 악한 바벨론에 의해서 심판을 한다는 겁니다. 그 바벨론이 무자비하게 남유다 백성을 공격하고 멸망시키는데 그 장면을 보고 있는 하나님께서 아무 이야기하지 아니하시고 용인한다는 이야기예요. 결과적으로는 이 바벨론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과정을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무슨 생각을 가지고 바벨론을 사용하시고 멸망시키는가 하는 궁금증이 생기는 거예요. 하박국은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지만 선지자지만 의심이 되는 겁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이 나라에 벌어질 수 있습니까? 라고 하나님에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지만 때로는 우리 가운데 의심이 생깁니다. 여러분, 그런가요? 안 그런가요? 큰 소리로.
신앙이 좋고 믿음이 좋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다 이해를 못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다 이해를 한다고 한다면 내가 믿는 하나님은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보다 더 깊은 생각을 하고 먼 미래를 생각하면서 현재 하나님께서 직접 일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 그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우리가 어떻게 다 이해를 할 수 있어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 가운데는 믿음이 있지만 하박국처럼 질문을 던지면서 의심을 하게 되는 거예요. 신학자인 그 폴 틸리히가 이 믿음에 대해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의심은 믿음의 반대가 아닌 중요한 한 요소다라고 말하면서 온 마음을 다해 믿는 것은 의심과 회의 순간까지도 정직하게 인정하는 일임을 천천히 배워나가는 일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믿음 안에는 믿기 위한 의심이 우리 안에 생기고 생겨야 정상이고 그것이 생겨져야 하나님 앞에서 더 단단한 믿음을 소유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비가 내리면 땅이 더 단단하게 굳습니다. 믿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더 단단한 믿음을 소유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향한 긍정적인 의심이 필요한 거예요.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께 질문하는 내용이 바로 이 내용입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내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바벨론을 통해서 당신의 백성 남유다를 심판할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화 있을진저라는 단어가 네 번 나옵니다. 오늘 읽은 본문 외에 6절에서 화 있을진저라는 단어가 한 번 더 언급되면서 2장에서는 5번 화 있을진저라는 단어가 나오면서 하나님께서 무자비하게 남유다를 공격한 바벨론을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세요. 오늘 9절 이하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재앙을 피하기 위하여 높은 데 깃들이려 하며 자기 집을 위하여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내가 많은 민족을 멸한 것이 내 집에 욕을 부르며 내 영혼에게 죄를 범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담에서 돌이 부르짖고 집에서 들보가 응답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9절에 누구에게 화가 있을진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재앙을 피하기 위하여 높은 데 깃들이며 자기 집을 위하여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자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이 행한 일들을 다 기억하고 계시는 거예요. 바벨론은 열국을 공격하고 정복했기 때문에 어떠한 재앙도 내가 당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재앙이 옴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것을 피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은 속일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결단코 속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머리카락을 다 세신다라고 묘사하시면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바벨론은 겁이 없는 거예요. 재앙이 온다 할지라도 그것은 내가 얼마든지 피할 수 있다라는 착각을 하면서 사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모든 생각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행하는 그 모든 행위들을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살다 보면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고 하나님께서 모르는 것 같은 생각이 우리 안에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사무엘하 11장 4절에 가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는 다윗의 상황이 나옵니다. 11장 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함에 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여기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다는 말은 생리가 월경이 지나갔다는 이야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한 남자와 하룻밤 잠을 자도 임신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다는 겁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기 전에 그의 상태를 파악을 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밧세바를 범함에도 불구하고 밧세바와 하룻밤을 잔다 할지라도 세상에 자기가 잘못한 것이 드러나지 않을 거다라고 다윗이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런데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하룻밤을 자고 난 다음에 무슨 일이 벌어졌느냐면 밧세바가 임신을 한 겁니다. 여러분, 다윗은 나름대로 생각을 했어요. 밧세바와 잠을 자도 아무 문제가 없는 상태에서 임신을 할 수 없는 그 상황, 내가 밧세바를 범해도 세상에 자신의 이 죄가 드러나지 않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룻밤을 잤는데 밧세바가 임신을 한 겁니다. 임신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임신을 할 수 없는 상황인데 다윗이 보니까 임신을 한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일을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신 겁니다. 임신을 할 수 없는 상황인데 다윗이 다 알아보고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 다윗의 수치를 드러내기 위해서 임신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하나님을 믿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머리를 쓰고 사람을 선동하고 머리를 쓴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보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이 순간만 지나면 하나님으로부터 나에게 재앙이 오지 않을 것이다, 이 죄가 덮일 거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 되면 하나님을 좀 신뢰하실 게 있지 않겠습니까? 내가 억울한 일을 당하여도 하나님께서 이 모든 상황을 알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공의롭게 처리해 주실 거라는 그 믿음을 가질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열왕기 상 마지막 장인 22장에 가면 아합이 죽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아합이 아람과 전쟁을 하기 전에 미가야 선지자로부터 경고를 받습니다. 아합 왕이여, 이번에 아람 왕과 전투를 나가게 되면 당신은 반드시 죽게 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 이야기를 아합 왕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출전을 하게 됩니다. 미가야 선지자가 한 그 이야기가 마음에 신경이 쓰였는지 아합 왕이 전쟁에 나갈 때는 왕이 입는 군복을 입지 아니하고 병사들이 입는 갑옷을 입고 병사들 속에 들어가서 전쟁을 벌이는 거예요. 그런데 아람 병사 한 명이 활을 쏘는데 갑옷을 서로 입고 있는 그 이음새를 뚫고 아합 왕에게 치명상을 입혀서 왕이 죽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합 왕은요, 병사의 갑옷을 입고 나가면 아람 군대가 나를 공격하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나 봅니다. 그런데 전쟁에 나가서 우연찮게 아람 병사가 활을 쏘는데 이 아합 왕에게 정확하게 맞고 생을 마감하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미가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아합 왕을 심판하려고 작정했습니다. 그런데 이 아합 왕은 안 죽으려고 나름대로 머리를 썼지만 하나님의 그 심판을 피할 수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는 모든 언행들을 알고 계신다는 겁니다. 알고 계신 그것을 그냥 넘어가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공의로 심판하신다는 이야기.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살다가 내가 불리하고 억울하고 이야기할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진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살아가셔야 되는 겁니다. 내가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그 사람 앞에서 분노하고 내가 뭘 해보겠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상황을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의인은 세상이 불합리하고 내 마음에 들지 않고 내가 생각할 때 엉망으로 돌아간다 할지라도 그 세상과 똑같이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겁니다. 오늘 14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가사로 해서 우리가 찬양을 부르지 않습니까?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 세상에 가득하리라고 우리가 찬양을 얼마나 많이 하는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일이 벌어질까요? 그래서 우리가 목에 힘을 주고 주먹을 쥐고 하나님 앞에 찬양을 크게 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세상에서 인정을 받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인정되어지는 것은 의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살다 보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도 믿음을 버리지 아니하고 내 상황이 불리하고 어려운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인정하면서 의인답게 사는 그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세상에 영광을 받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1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민족들이 불탈 것으로 수고하는 것과 나라들이 헛된 일로 피곤하게 되는 것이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불의로 아무리 성을 쌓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성을 무너뜨려 버리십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돼요. 세상의 불의로 자신이 원하는 것을 획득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원리는 그 사실을 다 알고 계시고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 모든 것을 무너뜨려 버린다라고 주님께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생각을 한다고 한다면 세상에 불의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맥락에서 바벨론은 남유다가 멸망한 이후 70년이 되었을 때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받았던 남유다는 하나님의 그 섭리 아래에서 70년이 지난 이후에 다시 고국으로 귀환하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 70년이 되기 전에 70년 후에 일어날 그 상황들을 남유다 사람들이 하박국이 생각을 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도 이런 반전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생각도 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렇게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확인을 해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해요. 공의로우신 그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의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도 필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한 집사님이 아들 하나를 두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하나밖에 없는 아들은 게으르고 느리고 뭔가 이게 좀 이렇게 부족한 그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 거예요. 학교에 들어간 이후에 어머니는 이 아들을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를 합니다. 특별히 시험 기간이 되면 아들이 시험을 좀 잘 볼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갔어요. 기말고사가 되어졌을 때 이 초등학생 4학년짜리가 이제 시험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때도 이 어머니는 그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 아들 성진이가 시험을 잘 볼 수 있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시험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방과 후에 아들 성진이가 어머니에게 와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엄마, 내가 오늘 국어 시험을 보다가 시험이 끝날 즈음에 친구의 답안지를 보게 되었는데 그 친구가 적어놓은 답안지하고 내 답안지하고 좀 다른 게 있더라는 겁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본인이 오답을 적은 거예요. 내가 틀린 답을 적었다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 그 오답을 그 친구의 정답으로 수정을 할까 말까 고민이 되더라는 겁니다. 이 친구가 친구의 답이 정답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자신의 오답을 지우려고 하다가 그 오답을 지우게 되면 내가 잘못된 행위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교회 학교에서 배웠던 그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오답을 그대로 제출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어머니가 듣고 얼마나 감격을 했는지 모릅니다. 자신의 잘못된 그 행위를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손해가 되지만, 점수가 좀 안 나오지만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믿음으로 행하려고 했던 자신의 아들이 너무나도 뿌듯하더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것은 세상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손해를 보더라도 좋은 점수를 못 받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믿음을 뭐라고 고백합니까? 금보다 귀한 믿음이다라고 찬송을 하지 않습니까? 그 믿음은요, 그냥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의심이라는 단계를 거쳐서 하나님을 더 신뢰하게 되고 세상에 불의하고 힘들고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일들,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그 믿음, 그 믿음을 사랑하는 여러분이 소유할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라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고 말씀하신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번 한 주 동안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의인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